뒤에 보이시는 맥센 차량을 내가 신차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뒤에 보이시는 맥센 차량 스펙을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24년 8월식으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8.5톤 등록에 10m 20 최장 길이로 나온 맥센 윙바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에어서스만 빠진 거의 풀옵션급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하고요. 인산저 배터리 아마 이게 200A 될 거예요. 평균적으로 200A를 많이 넣기 때문에 실키로수 7만 킬로를 뛴 차량입니다. 방음 시트까지 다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 부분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느낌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정말 깔끔한 실내 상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오토 모델로 되어 있고요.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히터 들어가 있고, 4채널 블랙박스 플러스로 이제 윙 내부 CCTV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가 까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지금 영업용 번호판까지 달려 있는데, 영업용 번호판도 평균적인 시세가 2400, 2500 웃도는 금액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2300만 원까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과 번호판을 함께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